우리가 지난번에 오늘 솔로몬의 부귀와 영화가 무엇을 보여주는가라는 제목으로 말씀 좀 나누려고 하고요. 지난번에 우리가 솔로몬의 지혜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했었죠. 솔로몬이 얼마나 지혜롭냐라는 질문을 했을 때에 이것보다 더 확실한 답은 없을 거예요. 열왕기상 3장 12절입니다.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인류 역사상 인류 전체를 두고 역사를 봤을 때 솔로몬의 지혜보다 더 큰 지혜를 가진 사람은 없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역사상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하면 솔로몬을 얘기할 수 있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혜만 그럴 것인가? 지혜만 그럴 것인가? 예. 오늘 말씀 보면은 솔로몬의, 오늘 말씀이 아니라 그 말씀의 바로 다음 절 말씀에 보면요, 솔로몬의 부귀와 영광도 마찬가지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열왕기상 3장 12절 방금 읽었고 그 다음 13절인데, 내가 또 내가 구하지 아니한 무엇도 준다고요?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내 평생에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다. 왕들 중에 너 같은 부귀와 영광을 가질 자가 없을 거라고 한 거예요. 물론 여기에는 이제 한도가 있긴 하죠. 내 평생에 라고 했으니까 이제 솔로몬 이전과 이후 그것까지는 아니고 내 평생이라고 이제 한계는 지어주셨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솔로몬이 누렸던 이 부귀 영화라는 거는 아마 그만큼 누린 사람이 얼마나 있었을까를 생각해 보면은 글쎄요, 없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 22절에 보면요, 이렇게 돼 있어요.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 크다. 당시에 가장 큰 강대국이었으면 아무래도 이제 이집트, 애굽이라고 하는 이집트였을 텐데, 그 이집트까지도 솔로몬이 다스린다는 표현을 쓸 정도였으니까 사실상 그 강원도만한 땅덩이에, 그 이스라엘 강원도만한 땅덩어리인데 지금 작거든요. 그 작은 땅에 감당하지 못할 만큼 많은 재물들이 쏟아진 겁니다. 오늘 20절 말씀 보시면요, 솔로몬 왕이 마시는 그릇은 다 금이고 레바논 나무 궁의 그릇들도 다 순금이라. 솔로몬 시대에 은을 귀하게 여기자, 금이 너무 많아서 은은 귀하게 여기지 않았다고 했는데 27절에 결정타를 때리죠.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뭐같이 했다고요? 돌같이. 나 이 표현 되게 되게 좋아하는 표현인데, 은을 돌처럼, 그러니까 길가에 있는 돌멩이 이렇게 거래 찾는 것처럼 그만큼 은이 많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자, 은이 길거리에 돌처럼 많았다고 하면은 다른 건 뭐 말할 것도 없죠. 그죠? 솔로몬이 얼마나 잘 살았다 하는 거를 이렇게 표현하는 내용인데, 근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솔로몬이 얼마나 잘 살았냐? 역사상 몇 번째였냐? 마치 그 뭐라 그러죠? 그 손흥민이 뭐 몇 번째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나라 역사에서 솔로몬이 몇 번째냐 이런 거 가지고 막 인터넷 유튜브에 나오는 것처럼, 뭐 사실 솔로몬이 얼마나 잘 살았냐는 거를 가지고 우리가 얘기를 한다면 이거는 설교라기보다는 유튜브에 나오는 가십거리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솔로몬이 이렇게 잘 살았다는 얘기를 쫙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 이 얘기가 우리한테, 하나님이 우리한테 어떤 의미를 주려고 하는가, 이 책을 읽는 사람들에게 이게 중요하겠죠. 그죠? 자, 요한계시록 21장에 보면요, 그 의미를 알 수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거의 21장이면 거의 마지막 장이잖아요. 새 예루살렘에 대한 묘사가 나오는데 거기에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21절, 요한계시록 21장 21절. 그 12문은 12진주니 각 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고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길바닥에 뭐가 깔려 있다는 거예요? 정금이 깔려 있다. 솔로몬 시대는 은이 깔려 있었는데 하나님의 마지막 그 뭐라 그러죠? 마지막 그 시대에는, 마지막 그 새 예루살렘이 내려오는 그때는 길바닥에 정금이 깔려 있을 거라는, 그게 이 표현이 어디서 온 거겠어요? 이 솔로몬 시대의 그림을 가지고 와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솔로몬 시대와는 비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그런 부요함이 있는 시대가 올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죠? 뭘 얘기하고 싶은지 보이겠죠? 보이시죠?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 나면 솔로몬의 부귀가 결국은 그리스도 예수님 시대에 예수님의 영화를 예표하고 있다, 바라보고 있다라는 말씀인 거예요. 예. 역대기 기자의 눈에 솔로몬은요, 그리스도의 모형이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역대하는 솔로몬의 이 영화와 부귀에 대해서만 다루고 곧바로 어디로 가냐면 솔로몬이 죽었다로 가요. 예. 31절 볼게요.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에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 왕이 되니라. 그 앞에 솔로몬이 막 이만큼 이만큼 잘 살았다라고 얘기하고 나서 바로 그냥 어디로 넘어가면 솔로몬 죽었다로 가요. 그러면은 뭔가 아쉽죠. 왜냐? 솔로몬이 잘못한 게 있잖아요. 진짜 역사의 죄인처럼 될 만큼 잘못한 게 있잖아요. 뭡니까?
그쵸? 그 수많은 이방 여인들하고 정략 결혼했던 거, 1000명하고 정략 결혼했던 거, 아내를 1000명을 뒀던 거, 그것 때문에 이스라엘의 우상이 만연해졌고 결국은 나라가 반으로 쪼개지는 결정타를 날리게 된 게 솔로몬의 엄청난 범죄였거든요. 아니, 그만큼 중요한 범죄가 있었는데 역대기 기자는 그거를 싹 빼놓고 간단 말이에요. 예, 왜 그랬을까? 오늘날 어떤 사람들이 봤을 때 되게 정의롭지 못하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 왜 솔로몬 잘못한 거는 왜 빼고 이렇게 좋은 것만 얘기해요? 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이에요. 자, 역대기라고 하는 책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읽은 책은 역대기고 그 앞에는 뭐였지? 그 이스라엘 역사를 다룬 게 역대상하, 그 앞에 열왕기상하잖아요. 열왕기상하에는 솔로몬의 잘못까지 다 적혀 있거든요. 근데 역대기에는 그게 안 적혀 있단 말입니다. 역대기 왜 그런가? 자, 역대기의 어떤 배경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이스라엘 역사하고 관련돼 있습니다. 솔로몬 아들 때에서 나라가 두 개로 갈라지고, 그리고 결국은 두 나라가 쭉 가다가 북이스라엘은 몇 년도에 멸망했죠? 중고등학교 때 얘기했잖아요. 722년, 오리 두 마리 쫓아오는 거. 722년에 멸망당했고, 남유다는 그보다 좀 더 길게 가가지고 586년이라고 했어요. <laughs> 586 세대. 예, 586년에 멸망당했습니다. 바벨론에게. 자, 근데 그렇게 멸망당해서 다 끝장났다고 생각됐던 그때에 그 남유다가 멸망하기 직전에 선지자 예레미야가 아주 중요한 예언을 합니다. 뭐예요? 나라가 지금은 망하겠지만은 언제요? 70년 뒤에는 우리가 돌아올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그 말 그대로 됐습니다. 나중에 바벨론이 페르시아에 무너지고 바사라고 하는 페르시아에 무너지고 페르시아 시대에 이스라엘이 고레스 칙령을 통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땅에서 돌아옵니다. 그렇게 5만 명 정도가 고향 땅에 돌아왔어요. 기적과 같은 그런 포로 회복을 하고 돌아왔는데 문제는 뭐예요? 돌아와서 보니까 땅은 다 그대로 화폐화됐잖아요. 성전 다 무너져 있고. 예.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는 하나도 없고 여기서 그냥 생으로 살라 그러니까 너무 힘들고 고난스러운 거예요. 내가 왜 왔지? 차라리 포로지에 있을걸. 이런 생각이 들고 있을 때에 좌절한 유대인들을 다시금 일으키기 위해서 그들의 역사를 재조명한 책이 역대기란 말이에요. 예. 자, 그래서 역대기 저자 에스라는요, 이스라엘 백성들 그 포로기에서 돌아왔던 확 절망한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하기 위해서 역대기를 썼는데, 그래서 과거 강대국 사이에서 막 빛났었던 그 아름다운 역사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거죠. 야, 봐봐. 우리가 이렇게 잘 살았었어. 우리가 이렇게 영화스러운 나라였어. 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근데 거기서 끝나면 안 되잖아요. 옛날에 잘 됐지만 지금은 망했어. 여기로 끝나면 안 되니까. 중요한 건 뭐예요? 그들의 하나님, 그때 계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시다는 거지. 그 하나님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고, 그들에게 약속하셨던 그 언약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언약, 아담의 언약, 다윗의 언약, 그 언약이 우리한테도 여전히 유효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우리한테도 언약이 남아있어. 그 언약을 바라봐야 돼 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그림자로서, 모형으로서 솔로몬의 영화를 백성들한테 소개해주고 있는 거예요. 예. 솔로몬의 영화가 이 정도였다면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의 그 시대의 영화는 얼마나 더 크겠냐. 우리한테는 아직 궁극적인 더 큰 약속이 남아있다. 백성들아 걱정하지 마라. 우리 좀 견뎌보자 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자, 하나님께서는요, 바로 이 말씀을 토대로 해서 이후 메시아 시대의 영광, 이후에 다가올 메시아 시대의 영광을 다른 성경 저자를 통해서 계속해서 보여주십니다. 아까 봤던 거 있잖아요. 길바닥에 금 있는 거 이런 식으로. 자, 볼게요. 자, 오늘 본문 23절 24절에서 천하 열왕이, 천하에 있던 많은 왕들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원해서 뭐를 갖고 왔어요? 23절 24절. 뭐를 가지고 왔다고 했어요? 각기 예물을 들고 왔다 그랬죠. 천하 열왕이 예물을 들고 왔다. 그죠? 은그릇과 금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품과 말과 노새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바로 이 본문 천하 열왕이 막 솔로몬을 보기 위해서 왔던 그 얘기를 이사야 60장 4절 5절에서 이걸 딱 받아와요. 그래서 뭐라 그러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눈을 들어 사면을 보라. 무리가 다 내게로 모여 오느니라. 이는 바다의 풍부가 내게로 돌아오며 열방의 뭐가요? 열방의 재물이 내게 옴이라. 이게 메시아 시대가 될 거라고 하는 거예요. 솔로몬 시대에 그랬던 것처럼 왕들이 재물을 가지고 오는 것처럼 그런 메시아 시대의 영광이 다시금 나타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말씀의 성취가 어디서 이루어져요? 요한계시록 21장 24절에서 이렇게 됩니다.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누가요? 땅의 왕들이 자기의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오리라. 예. 뭐예요? 왕 같은 제사장들. 바로 우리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성취되는 거. 하나님 나라에 오늘 오전에 우리 그 중고등부 예배 때 얘기했었잖아요. 하나님 나라에 정말 셀 수 없이 많은 무리들이, 왕 같은 제사장들이 정말 그렇게 막 들어가는 그 그림을 바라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 성취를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 역대기를 여러분 읽어보시면요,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저 30번 이상은 나옵니다. 조상들의 하나님, 조상들에게 이만큼 큰 복을 주셨던 하나님은 지금 비참한 현실 속에서 이 글을 읽는 당시 성도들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네. 솔로몬의 부귀 영화가 이만큼이나 컸다면, 그 시대의 영화가 그랬다면 메시아 시대의 영화는 얼마나 더 크겠느냐. 역대기 저자는요, 솔로몬의 잘못이 분명히 있죠. 잘 압니다. 그거를 앎에도 불구하고 일부러 그것을 빼놓고 그것을 다루지 않을 정도로 하나님의 영화를, 그의 영화를 더욱 그렇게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영광과 부요를 바라볼 수 있게 만들어주려고 했다는 겁니다.
이게 어떤 말인지 알겠죠? 자, 중요한 건 이제 그 다음이에요. 그런데 몇몇 이단들, 아침에도 오늘 얘기했었던 그 14만 4천을 강조했던 그 이단들은요, 책 전체의 이런 문맥이나 이런 전후 문맥, 주제 이런 것들을 보지 않고 딱 한 구절만 가지고 왜곡을 합니다. 뭐냐? 13절 말씀 보세요. 많이 봤던 표현이 있어요. 솔로몬의 세입금 무게가 금, 자, 666달란트 나왔습니다. 666 나왔습니다. 예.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알겠죠? 666 하면 또 이렇게 또 눈 <laughs> 이렇게 뒤집어지는 사람들 있잖아요. 예. 솔로몬이 자기가 이렇게 세금을 받은 게 666세겔이라 그래서 666 나왔다고 해가지고 그거 딱 보고 나서 이거 솔로몬이 뭐라는 거예요? 적그리스도 아니야? 라고 실제로 걔네들이 한다. 죄송해요. 그네들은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예. 자, 솔로몬이 적그리스도 아니냐? 솔로몬이 하나님 나라를 대적하는 거 아니냐? 그러면서 솔로몬이 잘못한 것들 막 끄집어내고 그렇게 하죠. 근데 여러분이라고 합시다. 영상도 하니까. 자, 솔로몬이 예수님 예표하는 인물이라고 했잖아요. 지금 적어도 그걸 보여주려고 지금 역대기는 보여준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게 지금 이 상황에서 그 이단들이 얘기하는 솔로몬이 666 했으니까 솔로몬은 이거 타락했다는 얘기고 적그리스도라는 얘기다. 여기하고 맞을까요? 안 맞을까요? 지금 이 본문이 얘기하고자 하는 것과 주제와 문맥과 그들이 얘기하는 666 나왔으니까 솔로몬은 타락했다. 이거가 맞을까요? 틀릴까요? 전혀 다른 거예요. 그죠? 전혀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이 본문에는요, 솔로몬의 타락 얘기는 없어요. 그런 문맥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 솔로몬이 분명 잘못한 것도 있죠. 하지만 적어도 오늘 역대기 기자는 성실하지 못했던 그런 인간의 행위에 초점을 맞춘 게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구속 역사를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가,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큰 영광들을 누릴 것인가, 그거를 하나님의 주권에 초점을 맞추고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네. 앞도 뒤도 안 따지고 그냥 666 나왔으니까, 숫자 나왔으니까 요한계시록에 있는 666, 솔로몬의 666 갖다 맞춰가서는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근데 의외로 이거에 속는 청년들이 많아요. 예. 목사님 여기 666 나왔는데요. 성경책 읽다가 그거 가지고 저한테 온 청년들도 몇 명이나 있었어요. 예. 왜 여기 666이에요? 라고 하면서. 그러면 약간 의심하죠. 혹시 너 딴 데서 배웠니? <laughs> 막 그러면서.
이단들의 목적은 자명합니다. 예수님을 예표하는 인물들을 사탄의 종으로 만들어 놓고 그 예표를 따라서 그리스도의 구속, 예수님도 실패했다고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예. 그 교주를 그리스도의 자리로 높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단이 가르치는 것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그 엘리사인가 엘리야인가 그 까마귀애가 이렇게 먹여주는 그 그림 있잖아요. 그 장면. 그 내 말이 없으면은 3년 반 동안에 비가 오지 않을 거라고 얘기를 하고 비가 오지 않고 이렇게 숨어 있으니까 까마귀가 와가지고 이렇게 선지자에게 먹을 거 주는, 기억나시죠? 그 얘기. 그 이단은 이걸 어떻게 해석하느냐면은 까마귀는 부정한 짐승인데 부정한 까마귀가 주는 음식을 받아 먹었으니까 이 선지자는 타락했다는 뜻이다 라고 해요. 예. 그러면은 그 선지자가 예수님을 예표한다고 했으니 결국은 예수님도 실패했다는 뜻이다. 이렇게 가요. 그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예표할 만한 인물들에 대해서 자꾸만 안 좋은 것들을 한 개씩 한 개씩 자꾸만 해가지고 예수님을 실패자로 몰아가요. 대신에 그 자리에 누구를 앉히려고? 자기네 교주를 앉히려고. 그런 것도 계속 듣다 보면 오, 그런가 싶어진다니까. 자, 요한복음 5장 39절에 예수님은요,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은 결국 누구한테 대해서 증언하는 거라고요? 예수님 자신에 대해서 증언한다 그랬어요. 예. 이단들이 성경을 어떻게 교묘하게 얘기를 해서 들이댄다 해도 성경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유일한 구속주고 메시아로 알려주고 있다는 사실을 놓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걸 놓치면 이단들이 가르친 대로 막 쭉쭉 따라가다가 큰일 나는 거예요. 예. 중요한 건 이거죠. 우리의 현실의 모습이 어떻던지, 우리가 어떻게 참 현실이 힘들고 비참하고 힘들다 할지라도 예수 안에서 누릴 하늘의 영광이라는 거는 이 땅의 어떤 영화도 비교할 수 없다는 겁니다. 죽은 후에만 그런 게 아니에요. 죽은 후에만 황금길, 야, 죽은 후에는 황금길도 있겠구나, 이런 정도의 차원이 아니에요. 성경은요, 이 땅에서 살아가는 성도의 정체에 대해서도 분명히 얘기해 줍니다. 예. 비록 고린도후서 6장 10절 말씀으로 보죠. 자, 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요한계시록 2장 9절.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어떤 사람이라고요? 부유한. 진짜 믿음이 있는 사람, 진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사람들은 현실은 궁핍할지 모르지만 말씀만 얘기하는 거야. 실상은 네가 부유한 사람이라. 과연 내가 이런 부유함을 누리고 있는가? 예. 그 설교 준비하면서 저도 참 저 자신을 돌아봤어요. 예. 돌아봤는데 이게 필요한 겁니다, 우리한테. 현실에 계속 눌려가지고 있을 게 아니라 뭐를 바라봐야 된다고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하나님 안에서 내가 누군가를 끊임없이 우리가 발견해야 된다는 거지.
자, 찬송가 가사 중에 이런 가사가 있어요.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전이나 누가요? 어디 계신 곳이? 내 주 예수 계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이걸 감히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솔로몬의 영화와 이 부귀를 많이 읽고 막 상상해 보십시오. 얼마나 막 큰 영광을 누렸는지를 많이 상상했으면 좋겠어요. 많이 상상하고, 그렇다고 해서 그거를 부러워하지는 마시고, 역대기 저자가 하려고 하는 그 얘기, 역대기 저자가 우리한테 하고 싶은 그 얘기를 자꾸 우리가 찾아갔으면 좋겠어요. 이 글을 통해서 예수 안에 있는, 메시아 안에 있는 사람이 누리고 있는, 그리고 또 누리게 될 영화가 얼마나 크고 얼마나 대단하고 얼마나 엄청난지 이거를 그려봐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이, 그리고 오늘 또 영상으로 이걸 또 누가 볼지 모르겠지만은 이 영상으로 보고 있는 우리 청년들, 우리 모두의 신앙이 다른 어떤 무지한 그런 세력에도 흔들리지 않고 오직 예수 바라보면서 그 풍성한 위로와 소망과 부요함 속에서 정말 복되고 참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